자, fx를 x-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5. 뭔 말이지? f2가 마이너스 5야. x-2로 나눈 나머지 f2지? 마이너스 5라겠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 4. 써봐야 되겠네. fx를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눈 몫은 모르니까 qx, 나머지는 4 이렇게. 자, 이번에 물어본 것은 fx를 x 플러스 1의 제곱 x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몫은 모르겠지요? q1x 나머지는 얼마인가요? 나머지는 지금 여기를 3차로 나눴으니까 2차가 돼야 되겠네요. 자, A, B, C를 다 구해야 되겠지? 맞니? 우리가 기껏 해봐야 여기서는 뭘 할 수 있어? 마이너스 1 넣겠지? 그럼 f 마이너스 1은 얼마? 4 이렇게. 물론 f2가 마이너스 5라는 것도 주어져 있지? 그걸 이용해도 되겠지. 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f 마이너스 1 구하면 어떻게 되겠어? f 마이너스 1. f 마이너스 1은 하면 쫙 사라지고 f 마이너스 1은 뭐가 되겠어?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지. 이게 4야. 그러면 f2를 넣으면 a도 싹 사라지겠지. 그러면 4a 플러스 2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5야. 그것만 가지고는 a, b, c를 못 구해. 그래서 시험에 잘 나오는 그 내용 잘 기억합시다. 자, 요거하고 요거 같은 거지? 맞잖아. 둘이 같은 거잖아. 그 위에 걸 밑에다 그대로 쓸게요. x 플러스 1의 제곱. 그리고 qx인데 이 qx는 어떤 몫의 x에 관한 식이야. 이걸 모르니까 대괄호를 칩니다. 대괄호 이렇게 칩니다. 그리고 뒤에 플러스 얼마? 4 이렇게 되겠지. 위에 거 그대로 갖다 밑에 쓴 거예요. 요 qx를 대괄호로만 쳐놓은 거지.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은 거야. 둘이 똑같다고. 그럼 이거 전개하면 위에가 나와야 되겠지? 그럼 전개해서 이게 나오게 해봐. 뭘 곱해줘야 이게 나오겠니? 그렇지. x-2가 이 안에 들어있을 거고 q1x도 이 안에 들어있을 것이고. 그래야 이렇게 분배하면 여기까지 만들어졌지. Ax의 제곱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x제곱 나올 거니까 플러스 얼마 해주면 되겠어? a까지 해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분배를 하게 되면 x 플러스 1의 제곱 x-2 q1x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이렇게 분배를 하게 되면 a x-1의 제곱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뒤에 있던 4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자, 비로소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완벽해졌고요. 요게 바로 얘랑 같을 겁니다. 이렇게 느낌이 와야 돼. 요거 전개하면 2ax 플러스 a 플러스 4 이렇게 될 거야. 이게 저 위에 있는 거랑 같아야 되겠어. 그래서 얘가 바로 b, 요건 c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F2는 얼마라 그랬어요? 마이너스 5라 그랬죠? 그럼 F2는 어떻게 구해? X에다 2를 넣으면 되지. 그럼 여기서 2를 넣어주면 어떻게 돼? F2는 싹 사라지고 4a 플러스 2b 플러스 c가 될 거고 그게 마이너스 5라 그랬단 말이야. 자, 그러면 b 자리에다가 2a를 넣고요. c 자리에다가 a 플러스 4를 집어넣어서 값을 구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 되고 b는 마이너스 2가 되고 c는 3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나머지가 뭐니? 빨간색이었지? 그래서 나머지는 뭐다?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입니다. 이렇게. 정말 어려워. 몇 번을 지금 풀지만 계속 못 풀어. 본인 직접 손으로 너희들이 100% 이해될 때까지 반복, 반복, 반복. 왜? 시험에 100% 나오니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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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Fx를 2x만, 이것도 어렵습니다. Fx를 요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요거 써봐요. Fx를 요걸로 나눴어요. 몫은 몰라. qx. 나머지는 3x-2. x-2로 나눴어. 그럼 뭐지? x-2로 나누면 선생님이 f2인데요. 그것은 마이너스 5라 그랬어. 오케이. 썼어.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Fx를 뭘로 나눴어 이번에는? 2x-1의 제곱 x-2로 나눴어요. 그러면 몫은 모르니까 q1x고요. 나머지를 rx랬잖아. 그럼 나머지는 뭐라고 써야 되겠어? 3차로 나눴으니까 이렇게 써야지. 2차로. 이게 바로 rx야. 이게 rx라고. 자, 물어본 건 뭐지? Rx를 x-1로 나눈 나머지. Rx를 x-1로 나눈 나머지는 바로 x에다 1을 넣은 r1이 얼마냐 물어본 거야. 맞지? 일단은 rx, 즉 요게 rx, abc를 구해야 되는 거야. 거기다 1만 넣으면 끝나. 왜요? x-1로 나눈 나머지니까. Rx를 x-1로 나눈 나머지는 r1. 자, 그럼 어떻게 합니까? RF2가 5라고 돼 있는 거는 마이너스 5라고 돼 있는 건 나와 있으니까 그걸 이용하면 되지 않나요? 그걸 이용해도 되지만 그거 하나만 가지고는 ABC를 못 구해. 자, 요거 fx지요? 요것도 fx지요? 그럼 둘이 똑같은 거야. 그럼 요거를 밑에다 한 번 더 씁니다. 2x-1의 제곱 그리고 qx지. 이 qx가 대괄호로 변신합니다. 대괄호 크게.
그리고 뒤에 뭐가 있었어요? 3x-2. 요걸 그대로 밑에다 쓴 거예요. 그럼 이거 전개하면 얘랑 같아야 되겠지요? 이렇게 거의 풀이 방법을 외워라. 자, 분배해서 최대한 여기까지 맞춰줘야 되겠지? x-2 q1x가 있으면 되겠네. 그러면 이렇게 분배하면 여기까지 나왔어. Ax 제곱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보세요. 최고차가 뭐야? 2x-1이 제곱할 거니까 4x 제곱이 생기잖아. 4x 제곱 여기서. 예? 여기서 4x 제곱이 생긴다. 그럼 이렇게 분배했을 때 ax 제곱 나와야 된다. 그러면 4분의 a가 필요한 거야. 4분의 a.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 자, 이제 분배를 다시 가줍니다. 요 i하고 요렇게 분배를 가주면 2x-1의 제곱 q1x가 되고 플러스 얘를 이렇게 곱해주면 4분의 a 2x-1의 제곱 플러스 3x-2 요렇게. 아, 이제 완벽해진 거야. 이 i가 얘랑 같겠지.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완벽하게 일치가 됐으니까. 자, 그래서 얘를 전개하면요. 여기서 4x 제곱 나오는데 4분의 a랑 곱해지니까 ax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3x가 있었고 여기서 마이너스 4x와 a를 곱한 마이너스 ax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상수는요. 여기서 나오는 4분의 a 그리고 맨 뒤에 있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2i가 b가 되고요. 2i가 c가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R2가 얼마라 그랬니? 마5라 그랬지? R2가 마5라 그랬어요. 그럼 R2는 여기다 x에다 2를 넣어봐. 2를 넣으면 R2는 쫙 사라지고 2를 넣으니까 4a 플러스 2b 플러스 c가 돼. 그게 바로 마5야. 그럼 b에다가 3 빼기 a를 넣고요. c에다는 4분의 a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a, b, c를 구해주면 됩니다. 이래서 그렇게 해서 a, b, c를 구해야 돼. 쉽진 않겠지만. 알겠니? 그래서 a를 구해보면 a는 마이너스 4가 나와요. 오케이. B는 7이 나오고 C는 마이너스 3이 나와요. 그래서 RX는 바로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3 이렇게 돼. 물어본 것은 R1. R1인 여기다 1을 넣은 거지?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물어봤으니까 요 세 개를 더해주면 되겠고 정답은 얼마예요? 0입니다.
계속해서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워요. Fx를 x 플러스 2의 세제곱으로 나눴습니다. 몫은 qx. 나머지는 주어져 있네요. 이렇게. 그 다음 이번에 fx를 x 플러스 3의 제곱으로 나눴네요. 몫은 구분하기 위해서 q1. 나머지도 주어졌네요. 7x 마이너스 9. 자, 그러면 fx를 뭘로 나눠라? X 플러스 2의 제곱 x 플러스 3으로 나누면 몫은 모르니까 q2x고 나머지가 얼마니 물어봤어요. 자, 일단 3차로 나눴으니까 2차까지 써주면 되겠고요. 요 나머지를 구하면 정답이 됩니다. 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여기서 x에다 뭘 넣을래? 마이너스 2를 넣을래? 그럼 이게 쭉 사라지겠지. 이해되지? 마이너스 1을 넣었어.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어주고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어줄 거야. 그러면 4, 마이너스 12, 10이니까 2 이렇게 돼. 이거 하나 알 수 있고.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야? x에다 뭘 넣으면 되겠어? 마이너스 3을 넣으면 되겠지? 그럼 f 마이너스 3은 쫙 사라지고 마이너스 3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21에다 9를 더한 마이너스 30 이렇게 돼. 그럼 여기도 대입할 수 있잖아. 여기서도 f 마이너스 2는 해봐. 그럼 어떻게 되겠어? F 마이너스 2는 얼마야? X에다 마이너스 1 넣으니까 쫙 사라지고 4a 플러스 2b 플러스 c. 그래서 f 마이너스 2는 4a 플러스 2b 플러스 c가 되겠지. 그게 2가 돼야 돼. 그 다음 f 마이너스 3은 어떻게 돼? x에다 마이너스 3을 넣으면 마이너스 3을 넣으면 여기가 사라지고 마이너스 3을 넣으니까 f 마이너스 3은 9a 마이너스 3b 플러스 c가 되겠지. 그것은 마이너스 30이 돼야 돼. 요 두 개만 가지고는 a, b, c를 다 못 구한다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여러 번 했잖아. 이제 풀이 방법이요. 끌어오자. 너 이리 와. 근데 선생님, 세제곱인데 어떻게 끌어와요? 끌어올 수가 없는데요? 세제곱을 끌어올 수 없잖아. 그럼 얘를 끌어올까? 얘를 끌어오면 제곱이 있는데? 응? 제곱이 있는데 어떻게 끌어올 거야? 그래서 허벌나게 헷갈린다. 그래서 이 문제 푼 사람이 거의 몇 명이 없었어요. 상당히 어려웠다. 어찌 끌어올 게 없잖아요. 끌어올 게. 그래, 끌어올 게 없어. 끌어온다 하면 너가 뭘 끌어와야 돼? x 플러스 2의 제곱만 끌어와야 되잖아. 그래야 대가로 쳐가지고 뭘 할 건데 여기 세제곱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미치는 거야 이제. 잘 보세요. 잘 봐. 천불난다. 어떻게 하느냐? 요 아이 있지, 요 아이. 요 아이를 끌어오기는 끌어오는데 여기다 해서 대가를 쳐서 아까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방법을 할 거야. 근데 묶으려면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묶여야 되잖아. 여긴 세제곱이잖아. 그래서 x 플러스 2의 제곱만 써.
제곱만 쓰라고. 얘를 x 플러스 2 제곱만 쓰란 말이야. 그럼 어떻게 돼? 그러면 x 플러스 2 qx가 되지. 그럼 분배하면 x 플러스 2의 세제곱 qx까지 맞잖아. 오, 그러네요. 플러스 x제곱 플러스 6x가 나와야 돼. 여기서 x제곱 요거 종개하면 뭐야? 1까지 되겠지. 1 이렇게. 어? 선생님 지금 뭔 짓 하고 있어요? 야, 요거를 정리하고 있어요. 아직 어떻게 정리하고 있어요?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정리하고 있어요. 왜 그 지랄을 합니까? 그래야 나중에 얘랑 매치를 시킬 거니까. 세제곱이라서 안 돼. 그래서 제곱으로만 지금 정리를 해주는 거야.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하면 x 플러스 2 하나 더 써주면 이렇게 했을 때 세제곱 qx 맞고요. x제곱 나오려면 여기 x제곱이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자, 이렇게 해주면 뭐가 돼? x제곱 플러스 몇 x 4x인데 6x 돼야 돼요, 선생님. 그러니 그러면 뒤에 몇 x 2x. 다시 여기 이렇게 분배하면 뭐라고요? X제곱 플러스 4x가 나오잖아. 2x 있어야 6x 되겠지. 선생님이 상수 4밖에 안 나와요. 마지막에 4. 10이 돼야 돼요. 그래. 그러면 6 이렇게 써야지. 얘를 한번 이렇게 더 정리를 한 거야. 미쳐버리겠네. 자, 그리고 이제 비로소 쓰는 거야. 얘를 x 플러스 2의 제곱하고 여기 있는 이 복잡한 식 있지? 이 복잡한 식이 여기를 이렇게 대괄호를 칠게요. 여기 그대로 들어있는 거 맞아. 플러스 2x 플러스 6 이렇게 쓸게요. 이 아이랑 누구랑 같아야 돼? 얘랑 같아야지. 또 얘랑 비교해야지. 이제 궁극적으로 비교하고 싶은 건 얘였잖아. 그러면 분배했을 때 이 모양이 나와야 되지? 그럼 분배했을 때 이 안에 뭐가 생겨야 되겠어? 여기 있는 뭐가 생겨야 되겠니? X 플러스 3 q2x가 생겨야지. 그래야 분배하면 여기까지 나오니까. 그리고 ax제곱 나와야 되는데요. x제곱이 나올 거니까. 아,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게 이제 여기서 되는 거야. 지금까지 했던 게. 그러니까 이거 이해 잘 못한다고. 정말 헷갈리는 문제. 자, 정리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돼요? 선생님 짜증나 죽겠어요.
이렇게 분배하면 뭐가 되겠니? 이제 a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뒤에 있는 2x 플러스 6 이렇게. 자, 비로소 여기가 얘랑 매치가 됐습니다. 그러면 요게 바로 요거랑 같아야 되는 거죠. 얘를 정리하면 ax의 제곱 4ax 뒤에 2까지 있고요. 그 다음 상수에 해당되는 아이는 4a와 6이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b가 바로 이 녀석이 b야. 그리고 이 녀석이 c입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쉽지 않아요. 정말 쉽지 않다. 자, 4a 더하기 2b 더하기 c가 아까 2라 그랬지? 그럼 b에다가 요걸 집어넣고 c에다가 요걸 집어넣어서 a, b, c를 구해주면 돼요. 짜증나겠지만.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0이 나와. B는 마이너스 118이 나와. 짜증나지? 그리고 C는 마이너스 114가 나와. 그래서 나머지는 3번이 되겠습니다. 자, fx가 3차라고 했네요. Fx 플러스 4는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눠져진다. 써볼까요? Fx 플러스 4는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없다. 끝. 그 다음 5 마이너스 fx는 x제곱 마이너스 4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역시 몫이 있고 나머지는 없다. 끝. 이때 다항식 fx 구해봐. 헐. 선생님 뭐 숫자 넣으면 안 돼요? 할 수 있는 게 뭐겠어? 마이너스 1 넣으면 되겠지, x에다가. 그럼 f 마이너스 1 더하기 4는 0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f 마이너스 1은 마4. 그래. 그럼 여기다가 0 되게 2를 넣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 넣어봐. 5 마이너스 f2는 0. 마이너스 1을 넣어도 여기 0 되는데요. 그래? 그럼 넣어봐. 5 마이너스 f 마이너스 2도 0 이렇게 되겠지. 그러지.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야? F2는 5. 또 f 마이너스 2도 5. 뭐 이거는 알 수 있겠지. 그 외에 총 3개 알 수 있지. 근데 fx가 3차식이니까 fx를 만약에 쓴다면 뭐라고 써야 돼?
Ax의 세제곱 플러스 bx의 제곱 플러스 cx의 제곱 이렇게 써야 되잖아. 그럼 계수 몇 개 나와? Fx는 ax의 세제곱, bx의 제곱, cx 플러스 d 이렇게 써야 되잖아. 아무것도 모르니까. 최고차 계수도 안 주어졌고. 그럼 문자가 4개인데 너희들이 이 숫자 넣는다고 해서 a, b, c, d가 구해질 것 같아? 안 구해진다 이 말이야. 지금 그럼 어쩌라고요? 그냥 수치 대입만 하려 하지 말고 여기를 보세요. 오케이? Fx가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는 하고 쓸 거야. 는. 여기 뭐지? X 플러스 1의 제곱이지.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겠지. 그리고 qx는 x에 관한 식이니까 모르겠지. 뭐라고 냅둬. 그리고 4 넘어가면 마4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쓸 수 있잖아. 그럼 여기에 뭐가 와야 되겠어? 아무것도 모르니까 ax 플러스 b 이렇게 오겠지. 왜 이렇게 오죠? Fx가 3차니까. 2차가 있으니 여기에 1차가 와야 되겠지. 아, 이렇게 하겠군요. 됐어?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어봐. 마이너스를 넣으면 어떻게 돼? 여기가 0이고 마이너스 4 맞았지. 2 넣어봐. F2는 2 넣으면 어떻게 돼? 4, 4, 1, 9, 2a 플러스 b 마이너스 4가 되겠지? 그건 얼마래? 5란 말이야. 따라서 2a 플러스 b는 얼마겠니? 1이겠네요. 마이너스 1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 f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1로 4, 마이너스 4 사라지겠지? 1만 남으니까 곱할 필요 없고 마이너스 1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2a 플러스 b 빼기 4가 남겠지. 이것도 5란 말이야. 따라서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얼마가 되겠어? 9가 되겠네. 자, 두 식을 더해버리면 되겠네요. 2b는 10이니까 b는 5가 나와요. A는요? B가 5니까 A는 마이너스 2가 나와요. 자, 그래서 fx가 정리가 되겠군요. Fx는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고요. A가 뭐라고요? 마이너스 2x. B가 뭐라고요? 5가 되겠지? 플러스 5 빼기 4 이렇게 되고요. 요걸 아름답게 정리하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8x 마 1 요렇게 마무리가 됩니다.